이천이십삼 학년도 수능특강 독서 교과서 개념학습 삼 강 세 번째 헬름홀츠의 화성 이론 해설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연암국어 원장 김선영입니다. 총 다섯 개의 지문으로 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문단입니다. 헬름홀츠는 십구 세기에 비약적으로 발전한 음향학의 성과를 토대로 화음을 설명하도록 한 최초의 인물입니다. 그는 소리의 물리적 특성에 주의를 기울였을 뿐만 아니라 사람이 어떻게 소리를 지각하는지에 관한 심리학적 문제를 해명하기 위해서 노력했다죠. 자, 이 번 문단입니다. 헬름홀츠는 일찍이 악음을, 악음은 악기에서 나오는 소리입니다. 악음은 파형이 아무리 복잡하더라도 물결 모양의 단순한 파형, 즉 사인파의 형태를 갖는 단순음들의 합으로 구성된다는 주장에는 실험적 근거가 부족하다는 사실을 주목을 하고 이를 실험을 통해서 입증하려고 했던 사람입니다. 이렇게 악음을 구성하는 단순음들을 악음의 부분음이라고 부른다는 거죠. 자, 중요한 단어가 나왔습니다. 부분음. 부분음의 개념 다시 한번 잡아볼게요. 이런 악기에서 나오는 소리를 구성하는 단순음들을 우리는 악음의 부분음이라고 한다는 겁니다. 단순음. 자, 어떤 악음의 부분음 중에서 가장 진동수가 작은 것을 우리는 기본음이라고 한다는 거죠. 헬름홀츠는 악음 속의 부분음의 진동수의 배열을, 자, 가장 진동수가 작은 것을 F라고 본다면 그 다음에 이에프, 삼에프, 사에프로 정수배로 표현을 했습니다. 자, 계속 그래서 어떤 악음의 진동수를 어, 정수배로 F라고 만약에 기본음을 친다면 그 다음은 이에프, 삼에프, 사에프로 간다는 거겠죠. 이것은 F의 진동수를 갖는 악음은, 다 색칠 한번 해볼게요. F의 진동수를 갖는 악음은 F의 자연수배 진동수, 즉 F, 이에프로 배열된 진동수를 갖는 단순음으로 구성되어 있다는 의미가 된다는 겁니다. 다시 한번 더 설명할게요. 어떤 악기에서 나오는 진동수가 무슨 음이다? 그 진동수가 결국은 배열된 진동수를 갖는 단순음이다라는 겁니다. 음, 그러면 결국 단순음이라는 것이 그 악음을 구성하는 진동수구나라는 거겠죠? 기본음의 진동수인 F는 악음의 음고를 결정을 하면서, 자, 음 높이를 우리가 음고라고 합니다. 결정을 하며 사람은 이 악음을 F의 진동수에 해당하는 높낮이 음고를 갖는 음으로 인식을 한답니다. 일반적으로 이 배열의 뒤쪽으로 갈수록 부분음의 세기는 현저하게 줄어든다는 겁니다. 어, 그렇다면 기본음이 가장 진동수가, 어, 진동수가 가장 작은 음이 부분음의 세기가 가장 세게 느껴진다는 거겠죠. 헬름홀츠는 또 다른 음향 현상으로 조합음에 관심을 가집니다. 다시 한 번 더.
됐다. 조합음에 관심을 가졌습니다. 조합음은 서로 다른 진동수 에프 원, 에프 투가 있다고 했을 때 같은 음들이 동시에 울릴 때, 아, 그래서 조합이 될 때겠네요. 동시에 울릴 때 함께 발생하는 엠에프 원 마이너스 엔에프 투 혹은 엠에프 원 플러스 엔에프 투입니다. 그래서 어, 마이너스 음이나 플러스 음, 이 두 가지의 진동수가 다른 음이 발생을 했을 때 동시에 울렸을 때 두 음 소리에서 나는 차 혹은 두 음 소리에서 나는 합이죠. 자, 엠엔은 자연수고 도출되는 진동수는 양수라고 얘기를 했어요. 양수. 진동수를 가진 음입니다. 앞에 부류를 차음이라고 합니다. 아, 두 합의 차니까 차음. 뒤에 부류를 합음, 합이니까 합음. 이것을 조합음이라고 하는구나. 헬름홀츠는 미분 방정식의 풀이를 통해서 이러한 조합음들이 발생할 수 있음을 수학적으로 밝혔답니다. 자, 예를 들어서 삼백 헤르츠예요. 삼백 헤르츠의 음과 삼백오십 헤르츠의 동시에 음이 있다고 칩시다. 이렇게 차음으로는 오십 헤르츠가 될 수 있습니다. 자, 왜요? 삼백오십에서 삼백을 뺐죠. 자, 그 다음에는 오, 이백오십 헤르츠가 될 수 있다고 얘기했어요. 음? 왜? 정수배가가 있다고 얘기했죠. F, 그리고 또, 어, 거기서 단순을 해서 이에프, 삼에프, 사에프로 진동수가 계속 달라질 수 있다고 얘기했었죠. 자, 그러면 이에서 삼백을 곱해서 삼백오십을 뺐습니다. 자, 그 다음에 또 삼에서 삼, 삼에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뺐습니다. 어, 그리고 마이너스는 될 수가 없습니다. 자, 왜냐하면 아까 뭐라고 얘기했었죠? 도출되는 진동수는 양수라고 이야기했었죠? 다시 한 번 더 별표 등의 진동수를 갖는 음이 발생을 하고 합음은 네, 이렇게 등등의 진동수를 갖는 음이 발생을 하게 되겠죠. 자, 그래서 헬름홀츠가 얘기했을 때의 부분음이라는 게 무엇인지 조합음이라는 게 무엇인지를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그러면 세 번째 문단입니다. 두 악기 소리가 울리면 두 벌의 부분음 사이에서는 조합음이 발생을 한다고 아까 이야기했었죠. 헬름홀츠는 두 악음의 부분음들 사이에서 형성되는 조합음들과 기존의 부분음들을 전체로 보았을 때 그 음들 사이에서 생기는 특정 진동수의 맥놀이를 불협화의 원인으로 주목을 했습니다. 자, 이 맥놀이라는 게 무엇일지 궁금하네요. 물음표. 이러한 불협화가 없을 때 두 음이 협화음을 이룬다는 것이 주장이었다는 거죠. 자, 그래서 맥놀이라는 것이 불협화의 원인이라고 이야기를 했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는 맥놀이라는 데 집중을 좀 해서 봐야 되는 거죠. 자, 맥놀이 나옵니다. 맥놀이는 비슷한 진동수를 갖는 두 음이 울릴 때 두 음의 오, 간섭으로 소리의 세기가 두 음의 진동수의 차이하는, 차이에 해당하는 진동수로 커졌다, 작아졌다 하는 현상이랍니다. 자, 우리 <clears throat> 비슷한 진동수를 갖는 두 음이 만난다는 말은 결국은 뭐가 만난다는 거죠? 두 파동이 만난다는 걸 의미해요.
두 파동이 만나면 마루와 마루가 혹은 골과 골이 겹칠 수도 있겠죠. 자, 그래 되면 오히려 얘들이 윈윈이 될 수도 있는 거겠지만은 네, 또 제로섬이 마이너스가 될 수도 있는 거겠죠. 자, 그래서 다시 한 번 더. 맥놀이는 무엇이다? 비슷한 진동수가 간섭을 일으켜서 커지고 작아지고 하는 겁니다. 헬름홀츠는 이러한 음량의 진동이, 자, 또 중요한 게 나와요. 이러한 음량의 진동이, 어떤 음량의 진동이, 네, 맥놀이의 진동을 말하는 겁니다. 불쾌감을 일으켜서 불협화가 된다고 본 것입니다. 계속 헬름홀츠는 이는 깜빡이는 불빛에 눈의 불쾌감을 유발하는 것과 유사한 현상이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악음을 가지고 실험을 해보니 맥놀이 진동수가 작을 때에는, 자, 기준치보다 작을 때에는 불쾌감이 일어나지 않지만 맥놀이 진동수가 커지면 불쾌감이 커졌대요. 그러다가 맥놀이 진동수가 충분히 커지면 다시 줄어들었답니다. 자, 우리가 여기서 무엇을 또 알 수 있지? 아, 특정 어떤 범위가 불쾌감을 유발한다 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이게 무엇일까요? 조금 있으면 나오겠지만 삼십삼 헤르츠입니다. 이는 불빛의 깜빡임이 진동수가 작을 때에는 유발하는 불쾌감이 적고 진동수가 커지면 커지다가 일정한 진동수 이상으로 깜빡임이 빨라지면 눈의 불쾌감이 줄어드는 것과 유사합니다. 맥놀이 진동수가 삼십삼 헤르츠일 때 귀에 가장 큰 불쾌감이 유발된다는 것이 실험 결과입니다. 다시 한 번 더. 부분음과 조합음 전체에 맥놀이 진동수가 삼십삼 헤르츠 근처에 있는 조합이 만약에 있다면 불쾌감이 나타나게 된다는 거죠. 자, 우리 어, 일부 학교들은 그 이 학년 때 독서를 공부하면서 이런 그, 어, 화성에 관한 음을 배운 적이 있을 겁니다. 그래서 그때도 이제 우리 맥놀이라는 게 나와서 보강 간섭 효과와 소멸 간섭 효과에 대한 게 나왔거든요. 자, 그래서 그거는 뭐 큰 내용은 아니지만은 나중에 여러분이 이게 응용이 돼서 이 맥놀이 현상, 간섭 효과에 대해서 이 간섭은 진폭이 커졌다 작아졌다고 하는데 보강되기도 하고 커지기도 하고 소멸되기도 하고 작아지기도 하고, 네, 해서 근교학교 중에서 덕원고등학교가 이렇게 외부 지문을 본 적이 있었습니다. 자, 그러면 결국은 어, 불협화음이 느껴지는 것은 언제일 때? 맥놀이의 진동수가 삼십삼 헤르츠일 때입니다. 사 번 문단입니다. <clears throat> 조사해보면 협화음을 이루는 두 음 사이에서는 그러한 맥놀이가 발생할 여지가 거의 없습니다. 자, 그러면 결국 네, 아까도 이야기했지만은 이런 불쾌감이 생기는 협화음, 불협화음이 생기는 거는 맥놀이가 삼십삼이었을 때 가령 진동수의 비가 이 대 삼입니다. 자, 완전 오 도라고 하죠. 우리 도레미파솔, 그죠? 도시라스, 이거 다섯 개를 얘기해요. 완전 오 도예요. 그래서 도레미파솔, 솔라시도를 얘기하는 겁니다. 자, 이루는 두음은 이 엔, 사 엔, 육 엔, 팔 엔과 삼 엔, 육 엔, 구 엔, 십이 엔입니다. 어떻습니까? 네, 이 대 삼이 맞죠? 그죠? 이 대 삼이 맞죠? 이 대 삼이 맞습니다. 진동수를 갖는 부분음 배열을 갖게 되기 때문에 이 벌의 배열에서 발생할 수 있는 조합음의 진동수는 N, 이 엔, 삼 엔, 사 엔, 오 엔이 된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 조합음이라는 게 여러분들 뭔지 알죠? 백, 어, 합쳤을 때 얘기하는 거겠죠? 그죠? 그래서 차음이랑 합음이 있다고 얘기했는데 더하고 합하면은 일, 이, 삼, 사, 오가 나올 수가 있다는 겁니다. 네, 우리 뭐 삼에서 일을 빼면은 일이 되는 거겠죠? 육에서 사를 빼면 이가 되는 거고 쉽습니다. 자, 그리고 구에서 육을 빼면은 삼이 되는 겁니다. 자, 두 벌의 부분음과 조합음 사이에서 발생할 수 있는 맥놀이 진동수는 N, 이 엔, 삼 엔, 사 엔에 해당하는데 이때 N은 보통 백에서 천 헤르츠 범위에 있어요. 그러니까 일단 기본적으로 조합음은요, 삼십삼 헤르츠를 어, 넘어선다는 말입니다. 어디에서요? 완전 오 도를 이루는 협화음에서는요. 자, 우리가 여기서 왜 선생님 협화음이 완전 오 도예요? 이까지는 깊이 있게 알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훨씬 큰 것이 일반적이므로 오 도의 음정을 갖는 두 음 사이에서는 불협화가 일어날 여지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피아노 조금 쳐보시면은요, 도와, 어, 도와 솔을 같이 쳤을 때는 굉장히 부드럽고 자연스러운 음이 느껴집니다. 자, 이때는 협화음이, 어, 이 애들이 협화음이라는 거겠죠. 자, 이번에는 두 음의 진동수가 비가 이 대 삼에서 약간 어, 이십 헤르츠에서 어긋난 경우에 두 부분의 진동수의 배열, 자, 이 엔, 사 엔, 육 엔, 팔 엔, 십 엔입니다. 자, 그리고 오, 이렇게. 네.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 대 삼 완전 오 도가 아니고요. 뒤에 붙어있는 얘예요. 뭐죠? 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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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이렇게, 이렇게. 얘들입니다. 예, 얘는 어, 쉽겠죠. 그죠? 삼 엔 플러스 이십이죠? 자, 얘는 이로 빼면 다시 삼 엔 플러스 이십이네. 아, 맞네. 결국 이십 헤르츠네. 생각해보자. 두 배열에서 생성되는 사십 헤르츠의 차음, 십이 엔과 십이 엔 플러스 팔십의 진동수를 가진 부분음 사이에서 형성되는 팔십 헤르츠의 차음이 있습니다. 자, 이 진동수들은 네, 아까 이십 헤르츠, 뭐 사십 헤르츠, 팔십 헤르츠를 얘기하는 겁니다. 이 진동수들은 또한 두 벌의 부분음 및 조합음 집합에서 생길 수 있는 맥놀이 진동수이기도 하죠. 자, 그러므로 형성되는 사십 헤르츠의 맥놀이는 삼십삼 헤르츠 근처의 맥놀이, 어, 불협화음이 형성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삼십삼 헤르츠 근처이기 때문이겠죠? 이는 단순한 자연수의 비인 일 대 이 옥타브입니다. 도레미파솔라시도를 얘기하는 거죠. 이 대 삼입니다. 삼 대 사, 완전 사 도, 뭐 장삼 도 등등. 진동수 비를 갖는 음이 울릴 때는 이런 걸 우리는 협화음이라고 얘기합니다. 이루어지지만 단순한 비에서 약간 벗어난 진동수의 비로 올라가는 두 음은 협화음, 불협화음이 만들어내는 일상적 상식과 불여, 어, 부합하게 된답니다. 그래서 협화음에는 부드럽고 뭐, 어, 알맞은 음이 들리는데 이 일정한 진동수에서 벗어난 불협화음에서는 네, 약간 불쾌감이 유발되는, 어, 안 좋은 느낌이 유발되는 불협화가 생긴다라는 것입니다. 자, 어떻습니까? 많이 어렵나요? 네, 일단 제일 중요한 건 가장 큰 불협화음이 생기는 것은 삼십삼입니다. 이 삼십삼인데 이 삼십삼의 근처인 사십도 생길 수가 있다라는 거겠죠. 그죠? 자, 그러면 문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일 번 문제입니다. 자, 윗글에서 알 수 있는 내용이 아닌 것은, 자, 정답은 오 번입니다. 우리 정답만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 헬름홀츠는 가장 불쾌감이 큰 불협화는 삼십삼 헤르츠의 어? 부분음이 존재할 때 발생한다고 보았다? 이러면 부분음이 삼십삼이 아니고 뭐가? 맥놀이 진동수 자체가 삼십삼 헤르츠일 때입니다. 되죠? 그래서 땡. 자, 이 번 문제입니다. 기역은 부분음이고 니은은 조합음이에요. 자, 이 번 정답은 오 번입니다. 얘들을 비교해 보라고 했거든요. 자, 오 번 한번 볼까? 자, 기역은 하나의 악음에 존재하나. 그죠? 근데 조합음은 두 개가 동시에 울릴 때 존재한다라고 이야기를 했죠? 네. 쉽네요. 그죠? 이게 너무 허무해가지고 할 게 없네요. 그죠? 자, 그리고 네. 특히 이번에 뭐 오 번에 가까이 있는 사 번을 보면은요, 이게 맥놀이와 무관하게 절대 아니에요. 그래서 맥놀이 때문에 생긴다고 이야기를 했었잖아요. 그죠? 삼 번 문제 보겠습니다. 윗글을 바탕으로 보기를 이해한 내용으로 적절하지가 않은 것은 두 대의 바이올린 현을 켰어. 동시에 비음과 시음이 나왔습니다. 이랬더니 조합음들이 생긴다. 네, 두 개의 음이 있으니까 두 개의 악음이 나왔습니다. 조합음이 생길 수가 있겠죠? 자, 정답은 사 번인데요. 우리 일 번부터 볼게요. 비음의 기본음의 진동수는 사백구십사 맞죠? 맞네요. 시음의 부분음 중에서는요. 자, 오백이십삼이 기본음이지만은 얘를 F로 본다면 이에프 있죠. 삼 에프 있죠. 사 에프 있죠. 이에프에 해당하는 천사십육 맞습니다. 자, 세 번째, 부분음들이 만드는 조합음 중에서는요, 천십칠의 진동수를 갖는 합음이 포함됩니다. 이 너무 쉽다? 암산으로도 됩니다. 자, 비음의 기본음 사구사 플러스 오이삼 더하면 되는 거죠. 사 번, 부분음과 조합 전체에서 생기는 맥놀이 중에서 진동수가 가장 작은 것은 오십팔 헤르츠이다. Oh my god. 아닙니다. 그러니까 일단 금방 여러분들이 요 차음을 계산을 해보면 쉽게 알 수가 있는데, 음, 두 벌에 한번 차음을 계산을 한번 해볼게요. 자, 그러면 우리 B에서 C를, 어, 양수가 나와야 되니까 못 빼겠다, 그지? 그러면 짜자잔. C에서 B를 한번 빼볼게요. 그럼 이십구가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십구고, 그리고 만약에 이걸 조금 더 크게 한다면 어, 또, 또 다른 부분음에 한번 차음을 구해본다면 이씨 마이너스 이비 한번 해볼까? 자, 그렇게 계산해 보면 네, 오십팔이 나오게 됩니다. 결국은요, 어, 이십구가요 가장 작은 거예요. 그리고 삼십삼 헤르츠랑 가장 간, 근처에 있는 거고, 그래서 정답은 오 번이 틀렸습니다. 자, 어떻습니까? 네, 질문이 많이 어렵나요? 어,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 불협화음에서 느껴지는 불쾌한 느낌은 어떻게 생기는지, 부분음과 조화음이라는 두 악음의 사이에서 생기는 맥놀이 때문에 생긴다가 중심 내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고생하셨고요. 네, 악기 소리를 단순히 그냥 듣기 싫어, 뭐 듣기 좋아 이렇게 본 게 아니고, 이거를 어, 정확하게 어떤 파장이라든지 아니면 진동으로 조금 과학적으로 들어간 지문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연암국어 친구들 끝까지 파이팅 하세요.